찬송가 527장 어서 돌아오. 527장 찬송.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지은 죄가 아무리 무겁고 크기로 주 어찌 못 담당하고 못 받으시리요. 우리 주의 넓은 가슴은 하늘보다 넓고 넓어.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우리 주는 날마다 기다리신다오. 밤마다 문 열어놓고 마음 졸이시며 나간 자식 돌아오기만 밤새 기다리신다오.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채찍 맞아 아파도 주님의 손으로 때리시고 어루만져 위로해 주시는 우리 주의 넓은 품으로 어서 돌아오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47절에서 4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84페이지. 고린도전서 15장 47절로 49절 말씀 다같이 봉독합니다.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아멘. 계속하여 바울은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를 비교하면서 우리가 덧입게 될 부활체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종류의 육체가 있다라고 합니다. 하나는 아담과 같은 육체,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육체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둘째는 둘째 사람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지신 육체, 하늘에 속한 신령한 육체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육체는 땅에서 나온 흙에 속한 육체입니다. 사망에 삼킨 바 되어서 결국 죽을 수밖에 없는 육체입니다. 병들고 아프고 죽으면 썩어서 흙으로 돌아가는 그런 육체입니다. 아담의 후손들인 모든 인간들은 이러한 육체를 가졌고 이런 육체로는 결코 영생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의학이 발전해서 수명을 연장시킨다 해도 땅의 육체를 가지고는 영생할 수가 없습니다. 태어나면서 계속 성장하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성장을 멈추고 늙기 시작하면서 결국 죽을 수밖에 없는 몸이 우리의 육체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비록 이 땅의 육체를 입고 오셨지만 원래 하늘에 속한 분이셨습니다. 물론 성육신하기 전에는 육체가 없었습니다. 영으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마리아를 통해서 이 땅에 성육신 하셨을 때에 아담의 육체를 가지고 태어나셨고 인간의 모든 한계와 연약함을 다 체험하시고 최종적으로 죽음을 맛보셨습니다.
그러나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는 더 이상 아담의 육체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새로운 육체, 영생을 누릴 수 있는 육체가 되셨습니다. 결코 성육신하기 전에 영적인 존재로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새로운 육체를 입게 된 것입니다. 성육신하기 전에 영으로 계시던 성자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늘에 속한 육체를 가지신 것은 순전히 우리 인간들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의 육체는 흙에 속한 자로서 흙에 속한 형상이 전부였습니다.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장차 하늘에 속한 자로서 하늘에 속한 형상이 어떤 것인지를 잘 보여주는 것이 예수님의 부활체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체는 이전의 육체와 같으면서도 많은 부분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비록 못 박힌 흔적이 있지만 십자가의 고난으로 피투성이가 된 그런 육체가 아니라 새 하늘과 새 땅에 어울리는 그런 부활체입니다. 제자들이 처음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지만 곧 그분이 이전에 자신들과 동고동락하시던 바로 그 예수님이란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입게 될 부활체는 지금의 육체와 질적으로 다른 육체지만 또한 우리 자신을 잊어버리지 않는 그런 육체가 될 것입니다. 나라는 것을 인식할 수 있고 이 육체를 가지고 있으면서 우리는 누구든지 다 서로 구분하면서 그렇게 하늘에 속한 자로서 살게 되는 육체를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3장 2절로 3절 말씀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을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부활체가 어떤 것인지 지금은 정확하게 알지 못하지만 분명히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될 것이다. 그러므로 소망을 가지고 지금 깨끗하게 살아라, 그렇게 권면합니다. 그러나 성도가 부활체를 소망한다 해서 지금의 육체를 아무 쓸모없는 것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흙에 속한 이 형상도 나름대로 가치가 있다고 믿고 잘 관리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 육신의 장막에 거하는 동안에 우리는 이 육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이 육신은 결코 영원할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장래에 나타날 하늘에 속한 형상을 덧입기를 우리는 소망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성도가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한 것으로 또한 나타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육신의 연약함으로 낙심할 때도 있고 실패할 때도 있겠지만, 그러나 이 육신이 전부가 아니라 장차 하늘에 속한 형상을 덧입게 된다는 것을 믿고 그것을 소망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덧입게 될 부활체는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으나 너무나 아름다운 부활체라는 것을 기억하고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영생할 걸 소망하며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비록 낙심하고 실패할 일이 많을지라도 전적으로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누리고 살아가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나라 대한민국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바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쟁 속에 있는 나라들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성교회가 주님의 교회로 세워짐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과 생업에 복을 주셔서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어린 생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붙잡아 주시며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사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기도하는 종들을 기억하시고 간절히 구하고 빌 때마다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